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지막 가솔린 그 만드는 공장까지 어, 보여드리고 영상 끝을 낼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에 느낌표 보이시나요? 이 느낌표는 꽉 찼다는 뜻이에요. 제가 지금 아까 영상 끝나고 나서 창고가 부족할 것 같아 창고를 하나 더 지었는데 보시면은 두 개 다 지금 에너지랑 물통으로 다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머지 다른 곳 여기 보시면은 오일 탱크도 꽉 차 있어서 얘가 석유를 가지고 가도 이것도 부셔버리고 없어져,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도 되게 중요하고요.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또 이렇게 지지지 하는 게 잠을 자는 거예요. 제가 물통 같은 경우는 그 워터 드럼통 같은 경우는 얘가 너무 생산량이 빠르기 때문에 배터리에 비해 창고에 들어가는 게 너무 많이 쌓이면 창고가 그냥 쓰잘데기 없이 차거든요. 그래서 이제 워터 드럼통 같은 경우는 한 열 개 정도 만들어지면 저는 일단 스탑을 해놓고 열 개에서 한 네 개 정도로 줄면은 make를 해서 다시 만들어요. 그거 아시면 되고, 지금 제가 정유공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비포장도로를 하나 깔아주시고요. 이거를 포장도로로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 포장도로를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여기 밀창고도 꽉 찼다는 뜻이거든요. 여기 보면 스무 개 중에 스무 개, 이 느낌표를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농부가 잠을 자고 있네요. 이렇게 농부가 잠을 자면 안 되는데, 어, 지금은 일단은 그 가솔린 테크, 가솔린 만드는 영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조금 잠 자는 거를 이해를 제가 해줄게요. 어, 얘도 자고 지금 얘도 자고 워커가 지금 다 자네요. 어, 말도 안 돼. 그리고 지금 제가 일단 그 한 달 매달 패치될 때마다 기본 설정을 깔기 위해서 이렇게 양으로 돈을 버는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어, 패치되기 전까지는 배터리가 지-, 아, 배터리가 지금, 어, 가성비 짱 좋아요. 열 개가 차면은 무조건 오천이 되기 때문에 일 일 퀘스트가 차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스물여섯 개까지 모았어요. 그러니까 이 게 사라지기 전까지는 배터리를 파시되, 배터리가 다 팔리고 나면은 또 그 다음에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양터를 만들면서 배터리도 중간중간 만들어놔서 일단은 배터리 팔고 배터리 차는 동안 돈을 좀 모아놔서 어떻게 패치가 되더라도 그거에 맞게끔 뭐 만들 수 있게끔, 저번에는 설탕이나 양모 이런 거 팔았을 때 조금 더 그 게이지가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게 패치될지 모르니까 미리 돈은 준비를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대부분 이거 타운스타 하시는 분들은 코인 채굴 때문에 하시는 거라 미리 처음에 어느 정도 세팅을 해놓고 더 이상 건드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걸 기준으로 팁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돈을 모으기 위해서 양모는 내비둔다.
양모는 내비두고 일단은 배터리를 생산해서 지금 배터, 배터리 혜택 받을 수 있는 거, 에너지 배터리 이거를 받으시면 된다. 그리고 저는 제 기본 본캐에서는 버터를 만들어 팔았어요. 버터를 만들어 팔면 돈도 많이 벌고 이 게이지도 한 번에 차가지고 어, 일석이조더라고요. 근데 그러려면 소금도 필요하고 설탕도 필요하고, 소금하고 또 설탕이 필요하려면 풍차도 필요하고, 또 그 전에 소금밭이랑 그러니까 염전이랑 또 사탕수수도 필요하고 이런 게 있는데, 어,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깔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목적보다는, 어, 기본적으로 가솔린 설치할 수 있는 거, 제가 이 양쪽에 정유공장을 설치를 할게요. 보시면 이게 정유공장 아저씨, 요거 분당 이백 원이에요. 너무 비싸요. 여기랑 두 개가 필요해요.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배터리 내일 와서 만약에 저는 배터리를 팔면 지금 스물여섯 개잖아요. 이 배터리를 팔면 이틀 동안은 그냥 들어갔다가 일 분 컷도 안 돼서 자르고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제 그 이틀 뒤가 문제고, 또 새로 패치가 됐을 때, 한 달이 새로 시작되고 그 전에 패치가 끝나버리면은 또 다시 멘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양모를 해놓고 나중에 어느 정도 돈이 쌓이면은 젖소도 필요해요. 그 버터 만들려면 젖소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뭐 빠른 테크 뭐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겠지만 양모로 돈 버는 방법, 또 밀로 돈 버는 방법, 뭐 포도 테크 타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실험을 해볼 테니까 그 맞춤형으로 본인한테 맞는 걸 하시면 좋고요. 저는 일단 초보자분들은 도시에서 가까운 포레스트를 추천을 드려요. 돈에 쪼달림이 있기 시작을 하면은 처음에 배치 하나만 잘못을 하거나 잘못 설치 하나만 해도 요 돈이 없어서 게임을 다시 리셋하고 리셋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또 사막 같은 경우는 뭐 crude oil을 만들지 않아도 저절로 생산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거는 조금 나중 문제인데 초반에 베이스를 깔아서 이 정유 공장을 만드는 데까지 있어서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 스타일로 가시는 게 안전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모든 분들이 워터 펌프? 뭐 이런 아이, 워터 탱크? 이런 아이템이나 엔에프티들을 사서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뭐 복스 한 마리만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뭐 창고를 사시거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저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얘네가 늦네요, 늦어. 어, 지금 이렇게 정유공장이 지어지는 동안 양모가 열 개가 됐네요. 양모를 팔아서 일단 돈을 좀 충당을 할게요. 지금 양모가 사십오만 오천 원이 생길 수 있게끔 딱 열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식으로 다른 걸 팔지 않고 계산을 해도 양모만 팔았을 때는 돈이 넘쳐난다. 돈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양이 가장 안전해요. 처음에, 어, 휘발유 열 통씩 두 번 팔아주고요. 그렇게 시작하는 게 가장 기본 베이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창고가 꽉 찼는데 지금 잠깐 빌더를, 지금 돈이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빌더를 좀 만들어 놓을게요. 얘네가 너무 느려요. 그리고 초반에 보시면은 초반에는 이 나무를 다 자르지를 않잖아요. 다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나중 되면은 이게 되게 불편하고 걸리적거려서 이걸 다 없앤단 말이에요. 근데 초반에는 나무 쓸 일이 별로 없어서 나무가 꽉 차고 비우거나 버리거나 저 나무 목재 보관함을 많이 안 만들어 놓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나무가 또 많이 필요한 일이 생겨요. 또 lumber 만들려면 나무가 네 개가 들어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버리거나 팔거나 하는 것보다는 그거에 맞는 창고를 더 만들어서 일단 쟁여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 쿵짝이 맞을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정유공장이 하나가 만들어졌는데요. 이거를 만약에 다른 게 준비가 안 됐으면 클릭을 안 해주시는데 지금 일단 보시면은 뭐 crude oil이랑 여기 배터리랑 워터 드럼통 다 준비가 됐기 때문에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어, 생산하기를 눌러서 일단은 여기 석유, 석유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석유를 만든 다음에 이 석유를 가지고 또 휘발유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석유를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친구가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져가는 건데 지금 보기에는 이 오일통 때문에 조금 벅찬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통을 여기다 하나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오일통을 제가 여기다 하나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료 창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돈이 들어왔네요. 지금 이 친구가 여기서 이 오일을 가지고 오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거 채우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설치를 하고, 어, 여기다가 석유 시추기를 하나 다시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위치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 있는 돈 안에서, 있는 맵 안에서 지형지물 이용하셔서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위치 바꿔주시고, 돈 많은 다음에 또 늦지 않으니까, 기간도 넉넉하니까 그런 거 좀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양은 양대로 계속 자기네들끼리 로테이션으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 석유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이 분급이 빠져나가더라도 양모가 결국에는 쌓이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죠. 어, 지금 농부가 놀고 있어요. 아, 이 놀고 있는 꼴을 보면 안 되는데 그래, 일단은 이 석유 캔에는 정유 공장이 먼저니까 잠깐 눈 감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얘가 한 번 일할 때마다 분당 이백 원씩 나가요. 좀 분급이 엄청 센 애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걸로 인해서 석유가 지금 하나도 만들어진 게 없잖아요. 근데 석유가 있어야 휘발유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미리 키면은 석유가 만들어진 물품이 부족한데도, 공산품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얘는 분급을 먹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 내 자원 물품에 석유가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어, 저는 한 다섯 개 정도가 쌓이면은 얘를 가동을 시키거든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직 클릭을 하지 않는다. 이것도 하나의 꿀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마 잘하시는 분들은 뭐 필요한 거 위치마다 이렇게 배치해놓고 필요할 때 클릭해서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창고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클릭해 주셔도 되는 게 뭐 돈이 나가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저장하는 용도니까 그거는 눌러셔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일하는 친구들이 껴있을 때는 누르실 때 좀 생각을 하고 누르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불이 나고 있잖아요. 이 불이 나고 있다는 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사 초 기다리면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개 있는데 만들자마자 이거를 만들어 버린다. 석유를 만들기 시작한다. 그러면 또 쿵짝이 안 맞아서 한쪽이 노는 게 반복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요거 만들 때는 배터리도 좀 많이 필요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직 아홉 개면은 여유가 있어서 조금 조급하게 마음 안 가지고 하셔도 돼요. 근데 막 처음부터 시간을 엄청 단축시키고 막 오 분 컷, 십 분 컷 안에 모든 걸 만들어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조금 약간 노가다 같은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저는 재밌어서 이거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좀 즐겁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는 거고, 또 여러분들도 막 궁금한 거 있으신데 막상 내가 그거를 실현해보고 실천해보기에는 약간 시간도 아깝고 굳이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 팔면 어떨까? 이거 팔면 정말 좋다던데 라고 하시는 것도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한번 대신 해보고, 어, 보고 마음에 드시면 따라 하시고 아니면 뭐 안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나무를 조금 더 나무 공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나무가, 나무를 많이 써도 나무가 없구나.
그래서 초반에 제일 많이 하는 실수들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드릴 건데, 초반에 많이 하는 실수는 이게 내가 그 물품 자원이 쌓이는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갑자기 어떤 게 너무 많고 어떤 게 너무 적고 해서 이 쿵짝이 안 맞거든요. 근데 많다고 해서 절대 팔면은 진짜 손해예요. 진짜 그러면은 그 반복되는 늪에 빠져버려요. 메비우스의 띠라고 해야 되나? 되게 약간 귀찮아지는? 막 배터리가 저번엔 막 한 육십 개, 칠십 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거 열심히 팔았어요. 근데 아니 웬걸? 배터리가 너무 또 필요한 거야. 근데 또 배터리가 만들어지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농작물 근처에 지을 수도 없고 막 그런 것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를 팔기보다는 지금 또 보니까 창고가 꽉 찼네요. 근데 이 창고는 금방 뻥 뚫릴 거예요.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거든요. 한 두 개 정도 만들어지면 옆에 그거 마저 만들게요. 음. 지금 밀이 가까우니까 여기 밀 창고가 가장 먼저 쌓이는 거거든요. 여기 있는 밀도 그렇고 한데 일단은 여기서 먼저 가장 가까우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무를 캐왔을 때 나무를 담을 수 있는 곳도 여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건물 지을 때 그 빌더들이 나무를 가지러 갈 때도 이쪽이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나무를 이쪽에다 하나 놓을게요, 제가. 나무 하는 거를. 그러니까 막 처음에 이 막 지형 지물 막 위치까지 해가지고 완벽하게 짜려 그러면은 진짜 막 수학하듯이 노트에 그림 그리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어느 정도 돌아가고 돈이 쌓이면은 그때 마음껏 바꿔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장작업간을 하나 지어줄게요. 이것도 뭐 들어가는 거 없고 시간만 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쪽 나무를 캐는 그 목수들은 이쪽에다 갖다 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가지 않고 여기서 가져다가 빌더들이 건물을 지을 거고, 여기 있는 나무는 아마 그 이 목장 언니들이 이 양떼에다가 필요한 나무를 갖다 날릴 거예요. 그래서 각 위치에 필요한 것들을 조금씩 배치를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돈이 많아지면은 이거 풍력발전기 말고도 그 배터리 만들어내는 게 있어요. 그것도 이제 워터 펌프라는 걸 설치해서 하는 건데 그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생산하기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거를 지금 하겠습니다. 이걸 하는 순간 이백 원이 올라가요. 칠백칠십 원 됐죠. 그럼 생산하기에서 휘발유 만들기를 해요. 휘발유 만들기를 하면은 이 친구가 나와서 배터리를 지금 여섯 개를 먹을 거고, 그리고 이제 워터 드럼 두 개, 페트로늄 하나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제가 지금 창고 위치를 조금 잘못 잡은 것 같긴 한데, 뭐 이거 창고는 지금 돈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위치는 바꿔줘도 상관이 없어요. 아니면 여기다가 지워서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 요 아이는, 요 아이가 생김으로써 인해서 기다리면은 여기 휘발유가 하나씩 생겨날 거예요. 지금 아홉 개니까 열 개 되는 것까지 한번 볼게요. 딱 이게 완성이 되면은 여기서 절대 망할 일이 없어요. 어차피 석유는 계속해서 공급이 되고 내가 기본적인 베이스 돈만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나만의 꾸미기 스타일, 뭐 꾸미기 스타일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더 위치 빠르게, 그리고 정확히 내가 이게 패치가 됐을 때 어떤 테크를 탈 건지 이것도 키워보고 저것도 키워보고 하면서 제가 여기다가 좀 여러 가지를 시도해서 어떤 게 그 자기 자신한테 맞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좀 나무도 많이 뽑는 편이거든요. 나무 뽑고, 나무 뽑고 나서 이제 여기다 나무 심고 하는데, 아, 또 은근히 나무가 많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나무는 항상 쟁여두는 게 좋아요. 어떨 때는 여기가 막 나무 이런 것들이 다 없는데도 막 시간을 엄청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 또 와요. 이게 제가 처음에 생각할 때 타운스타가 아, 뭐 이런 그지 같은 게임이 있지, 너무 단순한 게임 아니야 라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머리를 또 많이 써야 돼요. 또 그리고 농작물 앞에 건물을 지으면은 햇빛에 가려져서 농작물이 조금 늦게 자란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실제 그런 것이 약간 녹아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석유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 휘발유가. 아, 휘발유. 휘발유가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보시면은 에너지가 여섯 개가 필요해요. 하나 만드는데 여섯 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에너지를 한 이삼십 개 정도 채워놓은 상태로 이거를 해야지만 서로 쿵짝이 맞아요. 쿵짝이. 왜냐면은 또 이게 페트로늄 만드는 데 있어서 에너지가 두 개나 들어가거든요. 근데 뭐 이 에너지를 안 쓰시려고 하면은 워터펌프를 설치한 곳에 또 놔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또 제가 다른 것들을 보여드려야 돼요.
음, 다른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여기다가 워터 펌프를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하는 거를 이제 다음 영상에서, 여기 보시면은 그 lumber 만드는 아저씨 있잖아요. 그 아저씨도 배터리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워터 통도 필요하고. 근데 그런 거 없이 할 수 있게 하는 또 그런 테크 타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짠! 가솔린 열 개가 됐어요. 이제 가솔린은 이제 기다릴수록, 기다리면 하나하나씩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 사이에 요 친구들이 활약을 해서 이 친구들 돈으로 그 기간을 유지를 하는 거고요. 돈을 버는 거고요. 그래서 워커 아저씨 이제 세워놓고, 풍력발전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다가 더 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농작물 근처에 지으면 안 돼요. 그럼 농작물이 피해를 본답니다. 산업시설이니까요. 풍력발전기. 어, 그리고 지금 워터 드럼통이 일곱 개가 됐잖아요. 이게 한 네 개 정도 됐을 때 얘를 다시 make를 해요. 저는 지금 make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얘가 또 한 열다섯 개에서 정도 되면은 멈춰야 돼요. 어느 순간 이게 배터리 속도보다 그 워터 드럼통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워터 드럼통이 이 창고를 다 차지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이십 개 전체가 워터 드럼통으로 다 채워져 버리면은 어느 순간 에너지를 그냥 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창고를 계속해서 만들어둘 수 없고, 저 워터 드럼통은 엄청 빨리 생기거든요. 그래서 잘 눈여겨보셨다가 그냥 게임만 켜놓지 마시고 핸드폰으로 요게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면은 멈춰 하고 좀 스탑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일단은 이게 정말 완전 기본 단순한 거를 제가 맵을 이렇게 딱 보여드렸고요. 이 정도만 유지가 돼도, 어, 일일 퀘스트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지금은 전혀 지장이 없는데 여기서 앞으로 어떤 걸로 어떻게 일일 퀘스트를 할지 그거를 이제 하나씩 배워보면 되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요 정유 공장 만드는 거, 이게 가장 어렵죠. 이것만 만들고서부터는 어떤 걸 내가 원하는 걸 키우고 싶은 걸 키워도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 정유 공장 만드는 것까지 순탄하게, 어, 조금 뭐 난 양이 별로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그 정유 공장 뭐 휘발유 만드는 영상까지 끝났습니다. 안녕. 이제 내일 또 새롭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타운스타 재밌게 하세요.